매일 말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 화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팔 장 오십칠 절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솔로몬이 백성들을 축복하는 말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백성들과 함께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솔로몬이 하나님 야훼께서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고 버리지 마시길 구하였습니다. 이 말의 핵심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동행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길 바랍니다 하고 축복하였습니다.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여기 함께라는 전치사는 밀접한 관계를 강조할 때 쓰인 말입니다. 그때 솔로몬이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그때 하나님 야훼께서 우리 조상들과 밀접하게 함께 계셨습니다. 이제 하나님 야훼께서 우리와 밀접하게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이 밀접함은 현재성을 갖게 됩니다. 지금 여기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이 밀접함으로 함께하는 사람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함께합니다. 그래서 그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의 안위하심을 받습니다. 그가 사망하지 않고 생명을 얻게 됩니다. 그가 구원과 생명이 있는 함께하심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가 주께서 차려주시는 상을 받습니다. 그에게 주님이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그에게는 평생토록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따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야훼의 집에 영원히 살게 됩니다. 이것이 함께하는 자에게 이루어지는 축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이 나에게, 너에게 임합니다. 우리가 축복받은 자들입니다.